And a 1, 2, 3, 4, and a
펼치고 시선 그 상태로 up!
이제 춤추는 친구들만 모이는 곳에 간 거잖아요.
다 열심히 하고 있고 다 잘하고.
잠자는 시간까지 춤을 계속 출 줄은 사실 몰랐던 거죠.
보통 학교에서는 공부로 시험을 보잖아요. 근데 저희는 춤으로 시험을 보는 거를 필기고사라고 얘기를 합니다.
반에서 내가 어느 정도인지
꼬리표가 나와요.
살아남을 수 있을까?
막연하죠, 사실 진로라는 게.
제 자신을 좀 믿으려고 해요.
춤추는 게 너무 좋았어요.
위로받는 기분도 들었고
춤 때문에 힘들지만 춤 때문에 행복해서.
저의 꿈이요?
오래오래 춤추는 게 꿈이에요.